이천이십오 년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유난히도 숨가쁜 한 해였습니다. 사단법인 대한산악연맹은 새로운 리더십과 함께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지난 이월 제이십일 대 회장 취임식과 제이십이 대 회장 취임식을 시작으로 산악인의 열정은 다시 한번 정상으로 향했습니다. 산을 향한 존경과 헌신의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산악인의 날 기념식과 대한민국 산악상 시상식이 열리며 대한민국 산악인의 자부심을 다시 한번 조명하였습니다. 네 번 실패한 후이텐을 넘은 한국 청소년 오지탐사대와 이천이십육 년 히말라야 등정을 앞둔 원정대 선발 및 훈련 과정은 도전 정신의 계보를 굳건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월 청송에서 열린 유아이에이에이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을 시작으로 전국 청소년 대회, 유스볼더 리그, 노스페이스컵까지 스포츠 클라이밍은 사계절 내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계 무대에서 들려온 반가운 소식, 서채현 선수와 이도현 선수의 월드컵 우승, 청두 월드게임 스피드 릴레이 동메달, 청소년 아시아 월드 무대까지 대한민국 선수들은 세계 정상에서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구월 서울에서 열린 아이에프에스씨 스포츠 클라이밍 앤 파라클라이밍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이도현 선수와 서채현 선수는 대한민국 산악 스포츠의 위상을 세계 무대에 각인시켰습니다. 산은 기록을 겨루는 경기장을 넘어 전국 등산대회와 대통령기 대회를 통해 생활체육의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산악스키는 동계아시안게임과 아시안컵을 계기로 국제무대까지 영역을 확장했으며 민관 합동 산악구조대회와 우수구조대원 시상은 산을 지키는 이들의 헌신과 책임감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습니다. 교육과 미래 세대를 향한 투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산악문화 교육과 에이알 클라이밍 기반의 유소년 스포츠 육성을 통해 사단법인 대한산악연맹은 산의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 도전과 연대, 그리고 정상에 닿은 순간들까지 대한민국 산악의 기록은 또 하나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